이제 좀 짧으니까 코킹을 좀 잘해줘야 돼, 그지?
예.
그냥 무조건 공 치려 하지 마. 자, 오른발 뒤에 탁, lagging. 똑같아, 그지?
아,
그냥 왼발에서 그냥 내리치면 되죠?
아, 네.
응. 내리치면서 손목 리턴. 여기까지 임팩트.
예, 예.
여기 돌아야지. 여기서 또 일어서지 말고.
아, 예.
똑같잖아, 그지? 예. Lagging. 여기까지 오잖아, 그냥.
음, 음, 음.
내가 손을 안 써도 lagging 하면 제가 그냥 수직 낙하해.
네.
무중력으로 떨어져. 그지? 응?
예.
그럼 돼. 이제 나머지는 아까 똑같이 히프 턴 하고 어깨 밑 빠지면서 왼발 축에서 그냥 왼발 축이 걸리지? 끝.
아,
그지?
아,
이렇게 궤도로 들어가죠, 이렇게?
네, 네.
헤드가 당기는 길 보세요.
음,
어? 그죠?
음.
이거 하지 마시.
아, 그치. 제가 그렇게 하지.
올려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돼.
아,
그지? 골프에서는 올려치는 동작이 없다.
아,
그지? 응. 다요.
아, 네.
어프로치 똑같잖아. 짧게 해도. 자, 웨지야. 자, 50m.
어, 50m.
하프스윙만 하는 거야, 그지?
어.
자, 요렇게 하더라도 lagging이 들어가야지. 그지?
아, 얘도 조금 해도 얘도?
탕, 들어가죠, 이렇게.
어,
들어가죠?
예.
하프. 하체 리듬, 그지?
음,
그지? 스윙 한 가지야. 30m 똑같아요, 그지? <laughs> 그지?
음.
나도 모르게 lagging이 들어가지. 그러면서 가속도 하고 치는 거지.
아,
자연스럽지? 어.
아, 네, 네. 다 똑같이 이렇게 해요.
짧은 거 하는 거야. 그지? 똑같아. <laughs> 과하지만 않지.
어,
그지? 이게, 야, lagging 갔다가 이제 임팩트 동작, 짧은 동작 하는 거야, 그지? 똑같지요? <laughs> 다 이렇게.
아,
그래서 내가,
어,
야, 왼발로 박아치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잖아. 그래, 헤드가 툭 떨어지죠?
아, 음, 음,
<laughs> 그러면서 나머지 뭐야, 히프 턴하면서 손목 리턴 지가 돌아가. 그지?
음,
그러니까 내 스윙 크기만 틀려지는 거야. 짧은 거리 보내니까.
음, 음.
그지요? 어. 오늘 공부가 많이 됐죠?
예, 아, 진짜.
어.